자, 오늘도 역시나, 이렇게 시작하게 될것 같네요. 아무튼. 자, 넨왜 여기 왔는가? 으흠. 이 어느 정도 정리가 되면 되어, 되어 가는 것 같은 느낌인가? 뭐 아무튼. 음, 음, 음. <laughs> 내가 진짜 그아 밤에 밤늦게 해가지고 그런가? 아왜 하필 내가 그런 짓을 왜 했었을까? 왜요? 저도 참 좋았을 것 뭐, 쟤네 음. 뭐, 아무튼 일단 음, 뭐 아무튼 뭐. 일단 뭐, 라돌 아이, 킬수없는실이니뭐 일단 아이, 토리지, 저, 발이 겁나 빠르구만 자 그리고 일단은 자 무지형이 상태가 좋지 않으니 너! 내꺼가 되라! 이렇게 무지형을 얻다 이네 군주를 데려오지 않을래? 아 쓰러져 있는 상태구나. 미안. 음? 응? 음? 어니오 저렇게 좋은 좋은 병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쓰지 못한다는 참 불쌍하구만. 텍스레이스가 3톤을 걸리네 개발이 안돼서 그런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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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to the next one. Oh, oh, oh,

새롭게 먹은 리용스 지방은 참고로 이게 있습니다 메로베르 아, 네. 메르베로의 요새라고 하는데 이 요새가 아마 블랙토니아 스토리상으로는 상당히 끔찍한 역사가 나타났는데 이유가 있다면 이 무지용 자체가 어, 타락한 뱀파이어가 이끄는 군주라는 사실을 알려준 사건의 배경이 바로 여기서 시작되는데 왜냐면 아마 에란트리워 이후로 아, 또, 다른 에란트리 워가 선포된 이후로 무사히 블랙토니아를 지켜내는데 가장 큰 역할을 한 무지용의 군주가 사실 뱀파이어 군주였다는 사실을 알리게 되었고, 그리고 그들한테 대접한 음식들이 아마 피, 인간의 피와 시체라는 사실 때문에 그래서 꽤나 유명해졌죠. 그리고 왜 무지용이 어째서 뱀파이어 요새와 군주가 되어 있는지에 대한 사건이 여기서 시작됩니다. <laughs> 일단 뭐 그렇다고요. 중요한 건뭐 그렇게 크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뭐 알아두시면 나쁘지는 않을 겁니다. 아마도. <laughs> 아무튼 일단 일단 은, 아, 어차피 지금 뭐 당장 블랙 토니 아를 건드리는 힘들 것같니 그리고 군주, 하 나를 더 아, 아니다 군주를 어차피 조금 있으면은, 불공공장이 나올 것 같으니까 불공공장 나올 때 쯤에 같이 사용하도록 할게요 여기 그 병력 모으는 것도 엄연히 시간이 필요한지라 그리고 외교적으로 지금 친구를 먹을 수 있는 애가 없나 또 When l dances, my only concern is... That's what you can't Your presence FB. in our halls. Oh, undead fiend, you're. 일단은... I thirst. I, Vlad von Karstein, welcome to this, my family. 지을, 지을 게 있으려나? 아, 이렇 중요한거긴 한데 자, 일단, 터을좀 많이 넘겨야할건데요 아, 덮여원이지 되게 귀찮게 하네 영역만드는데 아, 힘들다는거 이용해가지고 지금 나 괴롭히는건가? 음. 자 아무튼 음, 항동 용세도 공격하도록 하죠. 아, 일단 얘네들도 공격하자. 자 여기도 역시나 필요한. 기술을 가지고 있죠. 이걸 얻는 것도 또 한편으로 중요한 거같요 어차피 호울 한트는 금방 멀어질 거 같으니 없애 버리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고 말이죠. They will serve. I relish the opportunity. Sigma for More sleep shines. Don't think so. Agreed. for Big arm! Soon I'll be all powerful. Everything dies. You dare. I will not obey. Spread the rot. <목소리가> 자, 어디 이번에도 역시나 좋은 능력이 생겼는데 으아, 일단은 이걸로 하죠. Find 그리고 무서운 게 얘네들이 갑자기 시야에서 보이면서 움직이려고 하네. 음. 자 헥스레이스 부대를 만들고 거기에다가 여기에 어 스피터가 안 나오네. 자 아무튼. 쓰면 좋은 친구.

is spreading across the land of a dark power rising in the northern wastes the armies of chaos are on the move they surely plan to invade the world of mortals once again prepare your defenses well for the forces of chaos spare no one in their quest for bloodshed hmm. Certainly not. Follow me. Oh, boy, I'm not Futile. 자일단은나 와라. 자 황동 요새도 은근히 중요한데 왜냐면 여기서 이게 나오거든요 음 정확하게 설명을 하자면은 저게 일종의 어, 디어프한테 중요한 그광석중 광산 중에 하나라고 지금 추정이 되는데 저걸 통해서 우리의 수입원을 늘릴 수는 있겠지만 그 대신에 디어프에 대한 외교적 페널티가 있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지금 카우스가 준둔했다는 소식이 나왔으니 보 카오스 주둔 이벤트가 생겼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조금 이제 슬슬 대비를 조금 해도 할 필요가 있다 뭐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네요 I will not disgrace my ancestors. I don't think so. The gods of chaos. It is night. Kill! Ah! Yama, if you're dead, i need to, free. <laughs> You are Misguided. Certainly not. My bloodline calls. <laughs> What's, what did you not get to? For a go. Titan, and I talk at me in your crude language if you must. I make no promises as to the outcome. No.

어, 이상하다. 왜 전쟁 공조가 안 되지? sleep shy impossible hmm. uh -huh. oh, one <laughs> domination is ours unwise darkness you <in gets> <targets> <withdrawal inequity> the sure they will serve darkness comes drag them to, to our necrotic embrace <mming> <music>

이들은 도대체 내가 뭔잘못을 했다고 저렇게 막 죽일 듯이 나 아, 하긴 뭐 영토 점령하고 그랬으니까 그럴만하겠지만 뭐 아무튼 내 탓인가 지들 탓이지. 참 이것저것 만들 거참 많다 은 대체 공공질서가깎이는 페널티가 있지만 그 페널티가 있어도 뭐 나쁘진 않으니 tempting bring me some a b s I need more minions. Devourer of light, I thirst. Find me gravebound. 아, 진짜 돈돈 쓰리는 돈 겁나 많은데. 지 이거야, 미쳐 들어가겠네. I'm this by Sigma no what the thou wish to discuss with thine Let us make 못 만들어, 진짜. 아, 왜 이렇게, 아, 얘네들은 도대체 왜 이렇게 겁나 비싼 거야? 경력 하나하나가 너무 고품질이다. Oh. Raise Sigma! Fight! This suits my course. March!